아, 불멍하고 있으니까 진짜 기분이 묘하다. 어때? 불멍 해봤어?
언젠지 모르겠는데 아빠가 집에 알코올 무슨 램프 뭐 그런 걸 들고 왔어. 그래서 집에서 해봤어, 나는.
사나도 해봤어? 불멍? 지금이 처음이야?
지금
어떤 거 같아?
푹 빠져있어 보인다.
아까 보니까 둘이 같은 동아리 활동했었다고 했는데 혹시 동아리 이름이 뭐야? 아까 보니까 둘이 같은 동아리 활동했었다고 했는데 혹시 동아리 이름이 뭐야?
사랑 나눔.
사랑 나눔 반. 탱구가 혹시 설명해 줄 수 있어? 어떤 동아리였는지?
사나반? 사나반은 내가 지금까지 했던 동아리 중에 제일 활동적인 동아리야.
아, 가장 활동적인 동아리.
어.
어떤 활동들을 했었어 혹시? 기억에 남는 거 있어?
그 거의 나만큼 되는 십자가를 옮긴 적이 있는데 그게 너무 무거웠거든?
오.
음.
오.
그걸 하면서 되게 힘들었는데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
그러면은 사나가 생각하기에 이전에 다른 동아리랑 그 사랑 나눔 반이 달랐던 점이 제일 큰 게 있다면 뭔 것 같아?
웃음과
응.
행복.
웃음과 행복 있었어, 동아리에서. 탱구가 봤을 때 사나가 그 동아리 활동하고 뭔가 달라진 점이나.
음. 아, 사나가 그 동아리를 하고 웃음이 더 많아졌어.
응. 어.
어.
맞아. <laughs>
사나가 방금 조용히 나긋하게 맞아라고 했어.
음.
변화의 이유가 뭐인 것 같아 혹시?
그래서 그 동아리 쌤들이 끊임없이 다가와주고 많이 챙겨주고 그러다 보니까 마음의 문도 열게 돼서 변할 수 있었던.
선생님의 끊임없는 관심과 노크가 웃음을 찾아준 이유였구나. 이 감정과 생각을 더 편하게 꺼내보기 위해서 철수가 항상 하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따라해줄 수 있어?
응?
한번 해줄 수 있어? 해줄 수 있어?
사나는 컵 내려놔야 돼.
아, 이렇게 내려놔야 돼.
하려면.
이제 영이랑 철수가 해줄 건데 왼쪽이랑 오른쪽을 해야 돼. 시작! 토크, 토크 이렇게 해줄 건데 해줄 수 있어?
토크, 토크!
같이 우리 한번 해볼까? 시작!
토크, 토크!
토크, 토크! 카드를 나눠서 천천히 어떤 감정들이 있는지 한번 들여다보고 그 감정들을 한번 떠올려보는 시간들을 먼저 가져보도록 할게요. 평소에 잘 보지 못했던 감정들도 있을 텐데 한번 천천히 보면서 혹시 살면서 가장 용기 있었던 순간 있어?
나는 무슨 캠핑 한 게 제일 용기 있는 일인 것 같아. 근데 용기를 내서 나와보니까 이렇게 멋있는 친구들도 만나고 대화도 하고 좋은 것 같아.
사나는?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
나의 감정을 솔직하게 이야기해본 적이 있구나. 이런 식으로 우리가 감정을 하나씩 꺼내볼 거야. 지금 이 시간에는.
나 먼저 하고 싶어.
네!
네. 와.
블루투스로 해줘, 블루투스로.
얘들아, 세게 쳐 그냥. 내가 들어줄게. 인디안 밥.
오, 감정이 지금 담겨져
야, 세다, 세다.
지금 우리 솔직하고 용기 있게 말한 시간이니까.
있어. 한번 지켜볼게, 한번. <laughs>
나는 이게 딱 들었어. 이걸 내가 1번으로 깔았거든. 살면서 되게 감동받았던 순간 있었는지. 감동적인 게 무언가를 크게 느껴서 마음이 움직인 상태래. 마음이 딱 바뀐 거지. 감동받아서.
나 생일 때 그때 우리 아빠가 되게 바빴는데 나 생일 때 딱 연차를 내고 오셨어.
오.
그때가 너무 감동적이었어. 그때 딱 제주도를 갔어.
방학 때야, 보통?
방학 끝나고.
생일이?
근데 그때가 한창 코로나 때문에 비대면으로 할 때여서 수업은 가면서 듣고.
오, <laughs> 되게 좋다. <laughs> 우리 아까 사나반 이야기 잠깐 나왔을 때 하나님 이야기를 되게 많이 하는 동아리라고 했었잖아. 만약에 하나님이 우리 한 명 한 명을 바라보실 때 어떤 감정으로 바라보실까? 천천히 뭐 두 가지 이상 골라도 되고 꼭 한 가지 안 골라도 괜찮을 것 같아. 보면서 아, 뭔가 중복됐어?
<laughs> 아니 이거 탱구.
아, 그래? 아, 탱구랑 똑같아?
네.
자, 사이좋게 손을 잡아봐.
아, 사이좋게 반반 반반 같이 잡아.
같이 잡아, 같이 잡아.
한 가지씩만 고른 거?
신기하다. 둘이 똑같은 거 고르는 게.
그러니까 이렇게 잡고 있는 게 <laughs> 영희부터.